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에 대한 고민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여러분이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그 교회는 얼마나 건강한가? 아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앙이 얼마나 건강한 신앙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그것을 얼마만큼 실천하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제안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교회를 만듭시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교회, 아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교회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늘 고민만 하고 있고 늘 교회와 싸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그 교회를 만들어서 내가 그 교회의 건강한 목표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내가 걸어가 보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잘 다니던 교회를 나오라는 게 아니고 그 교회에서 여러분이 밀알이 되어서 해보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교회를 분열시킨다, 교회를 분란을 일으킨다, 교회와 싸운다, 뭐 사탄의 자식이다, 이런 이야기를 꾸준히 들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도 들었답니다. 이렇게 계속 교회와 이야기를 하고 교회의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니까 교회를 좀 바꿔보자, 건강한 이야기를 하니까 왜 자꾸 소란을 일으키냐, 당신 신천지 아니냐, 어디에서 교육받고 왔느냐, 이런 이야기를 한대요. 교회 안에서. 그래서 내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물론 요즘에 조금만 교회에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당신 신천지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요. 여러분, 그렇게 되었을 때는 얼른 나와야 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교회는요, 얼른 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도 그곳에서 똑같이 됩니다. 자, 우리가 몇몇 그 신문사들을 보는데, 물론 각 신문사나 언론사마다 그 보도의 관점이 다르죠.
관점이 다른데 우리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 세계의 신문사들이 있지 않아요? 우리라고 표현해서 그런가요? 좀, 네. 그런 신문사들의 젊은 기자들이 들어갈 때 내가 가서 이 신문사를 좀 건강하게 바꿔봐야 되겠다, 정론직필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이 지나면 그들과 똑같은 논조를 가지고 내가 글을 쓰고 있더라는 거죠. 그들의 필터를 가지고 내 눈에, 내 귀에, 내 손에 필터를 만들어내고 있더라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동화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건강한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신앙을 해볼까라고 고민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끌어내고 붙여내는데 그것이 어느 순간이 지나면 여러분이 살아있다고 생각하거나 그것에서 움직이지 않으면 이제 그곳에서 동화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아이 뭐 이 정도야 뭐. 이런 것 좀 어때? 아우 신경 쓰기, 아유 또 욕먹을까 봐. 괜히 싸우면 교회 안에서 그렇잖아? 그렇게 되어버리는 순간 이제 더 이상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1970년대, 80년대 또 90년대를 지나오면서 많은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아니면 남영동에서 목숨을 잃거나 고문당하거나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얻은 모양이 지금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교회를 보고 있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더 이상 이렇게 힘들어져 가는 교회의 모습, 그러니까 기본, 제가 말씀드리는 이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건 기본도 안 되는 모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기본도 안 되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교회를 기본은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도 안 되면 얼른 나와야 된다니까요. 우리가 팔이 썩어갈 때 어느 정도 고쳐질 게 있으면 소독도 하고 약도 바르고 다 그렇게 합니다. 가능성이 있으면. 그런데 가능성이 아예 없어서 다 썩어버려서 더 이상 조치가 안 되는 상황이면요, 고치지 않습니다. 그걸 어떻게 소독하지 않아요. 잘라버립니다. 더 이상 재생의 가능성이, 회생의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그런 것들을 결정해야 돼요. 이곳에 희망이 있는지 없는지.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도 그렇게 되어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이 얼마큼 건강하게 되느냐는 여러분의 한순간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 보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 그것 때문에 나와서 집에 있는 교인들, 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교회에 나가지 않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 이제 나오십시오. 그리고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예배를 드리십시오. 거기에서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주인이 되고 여러분이 모양이 되고 여러분이 디자인하는 그런 교회 여러분이 만드시라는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그러니까 한 목사의 구심점을 가지고 목사가 깃발을 꽂고 그 주위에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교회를 만들고 여러분들이 그 교회에서 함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저는 뭐 아래서부터의 풀뿌리 민주주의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 그런 말 다 좋은데요. 다 집어치우고요. 여러분들이 한 개인이지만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모이면 공동체가 된다는 거거든요. 예배 공동체. 함께 살아가는 삶의 공동체가 아니라 예배 공동체. 그러면서 영적인 교류를 가지고 영적인 형제로서 영적인 자매로서 여러분들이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곳에 목회자가 필요하다면 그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용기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보면 돼요. 그냥 하면 됩니다. 한 명이라도 아니 두 명이라도 이런 일들을 하고 싶으시다면 카페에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에서 어떻게든 돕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하고 함께 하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 안에서 주저앉으면요, 그냥 그렇게 살다 죽는 거죠, 뭐. 여러분의 신앙이 그냥 그렇게 살다 죽을 만큼 가벼운 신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정말 기쁘고 즐거운 신앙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한 걸음 한 걸음, 아니 한순간 한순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살 것입니까? 그건 여러분의 선택에 있어요. 한순간이라도 예배가 기쁘고 즐거우면 좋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들어가는 교회. 누군가에서 만들어졌는데 내가 그곳에 소속돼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교회고 내가 주인이고 내가, 물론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시지만 내가 그곳의 일원으로서 내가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 여러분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자신이 없으시다고요? 세상 자신 있어서 하셨습니까? 그냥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한번 살아보는 겁니다. 그게 멋진 교회 아닙니까? 그게 건강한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그 교회 한번 해보시고 죽어야죠. 우리 정말 진짜 성경에서 말한 그 교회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소금이 되는 그런 삶 한번 살아보자고요. 여러분의 그 자리에서 빛이 되는 삶을 한번 살아보자고요. 빛이 어둠에 들어가면요, 싹 밝아지잖아요. 여러분이 그 존재가 돼보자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바른 신앙을 가짐으로. 그게 첫걸음이에요. 그 다음에 다른 이야기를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신앙이 바르지 않는데 무슨 소금이고 무슨 빛입니까? 말씀 가운데서 살아계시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살아가고, 그 모습들이 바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거예요. 아니, 혼자라도 좋습니다. 아니, 부부라도 좋습니다. 가족, 한 가족이라도 좋습니다. 모이십시오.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예배를 만들어 보십시오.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래서 빛이 되십시오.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빛과 소금의 이야기입니다. 신앙이 안 되는데 무슨 빛과 소금입니까? 그냥 그렇게 된다면 그냥 착하고 좋은 사람이죠. 착하고 좋은 것과 구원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빛이 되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금이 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있는 교회를 이루십시오. 지금 몇 곳에서 모임을 가지려고 하고 있는 연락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카페에 조만간 이번 주 내로 카페에 그렇게 모임을 가지고 있는 곳에 대해서 제가 공지를 약간 올릴 거고요. 더 채플 커뮤니티에 대해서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우리 지역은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면 메일로나 아니면 여러 가지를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만드시고 일단은 밴드에서 모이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오면 밴드로 들어갈 수 있고 교류할 수 있고 그리고 모임 장소도 가능하면 한번 서로 협의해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조금 어렵고 멀고 불편한 작업이 될 수도 있겠지만 내가 하나의 구심점이 되고 우리가 하나의 구심점이 되어서 대한민국 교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을 위주로 해서 프라하, 평택, 청주 이렇게 지금 현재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넘어서 이제 각 지역마다 내가 구심점이 된 교회를 세워보자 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집에 있지 마십시오. 이제 그 골방에서 나와서 이제 다시 크리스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예배 공동체, 신앙 공동체로부터 다시 한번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제대로 된 신앙생활 해야죠. 모이기를 힘쓰는 그리스도인이 돼야죠. 자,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헌금을 많이 내서 여러분들이 무슨 큰 건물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신앙 공동체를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은 저희 더 채플 커뮤니티와 논의하신다면 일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봅시다. 대한민국 교회가 건강하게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그날까지 말입니다. 크리스챤TV 김종현 목사입니다.